안녕하세요. 취미로 그림을 그리는 무적입니다. 이번 영상은 2년 6개월간 머리를 길렀던 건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얼마 전 올렸던 장발 영상이 틱톡에서 조회수가 제 기준으로 엄청 잘 나와서 좀 더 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6년도 군인 시절에 머리가 짧은 사진입니다. 18년 전역을 하고 바로 보라카이로 떠납니다. 당시 머리가 짧아서 따을 수 있는 머리가 저거밖에 없었던 기억이 납니다. 찍었던 사진으로 그린 자화상입니다. 벚꽃이 만발하는 4월 일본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기장이 무척 애매해서 비니는 필수입니다. slick back 디자인인데 아직 기장이 많이 짧습니다. 5월 제주도로 자전거 여행을 떠납니다. 이제 머리띠는 필수고 버프 마스크로 삐져나오는 머리들을 눌러서 다녔습니다. 이제 앞머리가 눈을 조금 넘는 기장입니다. 머리띠는 필수입니다. 이제 10월에서 11월입니다. 앞머리 기장이 꽤 자랐습니다. 생머리로 저렇게 다니다가 여행 가기 직전 펌을 합니다. 홋카이도를 여행할 때인데 머리가 펌기도 적당히 있고 묶이는 기장이라서 꽤 예뻤습니다. 19년도 3월입니다. 이제 머리가 꽤 길어서 단발 스타일입니다. 길이는 길지만 아직 머리띠는 필수입니다. 웬만해선 공개하겠는데 이날은 공개하기가 힘드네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기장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3달 정도 건너뛰어서 8월로 넘어옵니다. 기장이 애매해서 사진들이 별로 없어요. 머리를 기른 지 1년 반이 넘었습니다. 모자를 쓰기에 예쁜 기장이 됩니다. 이제 머리가 자연스럽게 묶이는 기장이 됐습니다. 이 단발 기장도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기장이 굉장히 깁니다. 머릿결 관리를 열심히 해줘야 합니다. 빗질도 자주 해주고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19년 12월 말 베트남으로 여행을 갑니다. 배혜린, 존 레논, 다양한 유명인사 소리를 듣는 시기입니다. 대충 코끼리 바지만 입어도 간지가 납니다. 나트랑에 있는 엄청 유명한 호텔이었는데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수영장도 굉장히 크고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은 카페에서 라면도 팔더라고요.
정확히는 아니지만 머리를 말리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기장이 됩니다. 7월 말이고 머리를 자르기 직전에 사진도 찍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8월 포항에 서핑하러 가서 찍은 영상과 사진들입니다. 가르마를 자주 바꿔주기가 힘들어서 그 부분이 되게 약해집니다.
그러면은 앞머리 한번 내보고, 그다음에 다운펌은 일단 잘라보고 결정하시죠.
앞머리 한번 내보고, 네, 그렇게 하고 결정하고. 근데 아마 한번 잘라도 다시 중단발이든 뭐든 한 번 더 기를 것 같긴 해요, 제가.
다시요?
네, 이만큼은 안 돼도 지금은 솔직히 좀 과해져 버려서.
아, 지금 아니더라도. 파마도 했었네요.
네, 근데 한 1년 됐어요.
아, 그래요?
미용실을 거의 1년 만에 오는 거라서.
아, 1년 동안 기르신 거구나, 그러면.
전화를, 아니요, 한 2년 반?
2년
네네.
있긴 있긴 있죠.
있었나 보네. 아, 그래요? 한번, 네.
깔끔하다.
한 1kg 빠지겠는데. 아, 옛날 엄마 사진 같은데.
길이를 정할게요, 앞머리. 조금 자연스러운 스타일이 시원하잖아.
네, 아, 더웠다. 머리 자른 후 펌을 했는데 기장이 조금 긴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이비리그 컷을 한 모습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제 그림 영상들도 구경 와주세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